월급만으로 만족하십니까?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출근할 생각에 한숨부터 나오고 통장에 찍히는 월급은 카드값과 대출 이자로 순식간에 사라지는 현실. 이 굴레에서 벗어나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당신을 위해 오늘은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시스템, 바로 미국 배당주 ETF의 세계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수많은 배당주 ETF 중에서 어떤 것을 골라야 할지 막막하셨다면 오늘 이 영상이 당신의 투자 인생을 바꿀 명확한 나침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지금부터 단 10분만 집중해주세요. 당신의 노후를 책임질 수도 있는 핵심 정보들을 아낌없이 풀어드릴 테니 채널 고정. 그리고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앞으로도 돈이 되는 투자 정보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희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미국 배당주 ETF가 존재하지만 투자자들 사이에서 가장 많이 회자되고 실제로 가장 많은 돈이 몰리는 빅3가 있습니다. 바로 SCHD, VYM, 그리고 DVY입니다. 이 세 가지 ETF는 마치 각기 다른 개성과 필살기를 가진 세 명의 무사와도 같습니다. 어떤 무사가 가장 강력할까요? 정답은 상황에 따라 다르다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각 무사의 강점과 약점, 그리고 숨겨진 비기까지 낱낱이 파헤쳐 볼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 ETF, 이름만 다르고 다 비슷해 보인다고요? 천만에요. 겉모습은 비슷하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각자의 철학과 전략이 완전히 다릅니다. 이 차이를 모르면 당신의 소중한 돈을 엉뚱한 곳에 넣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08년 금융위기와 같은 최악의 상황에서 이 세 ETF의 방어율은 모두 달랐습니다. 과연 누가 가장 잘 버텼을까요? 그 결과는 여러분의 생각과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주자는 바로 현존 최강의 배당주 ETF라 불리는 SCHD, 슈와브 US Dividend Equity ETF입니다. SCHD는 단순히 현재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을 모아놓은 것이 아닙니다. 다우존스 미국 배당 100 지수를 추종하는데 이 지수의 선정 기준이 매우 까다롭고 스마트하기로 유명합니다. 최소 10년 이상 꾸준히 배당을 지급해온 기업 중에서 부채 대비 현금 흐름, 자기자본 이익률, 그리고 연간 배당 성장률과 배당 수익률까지 종합적으로 평가하여 상위 100개의 초우량 기업만을 선별합니다. 쉽게 말해 단순히 배당만 많이 주는 나이든 부자가 아니라 돈도 잘 벌면서 빚도 별로 없고 앞으로 배당금을 더 늘려줄 가능성이 높은 젊고 유능한 부자들을 모아놓은 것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CHD는 현재의 배당 수익률과 미래의 배당 성장성, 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으려는 투자자들에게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편입 종목으로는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암젠, 코카콜라, 버라이즌 등 이름만 들어도 신뢰가 가는 글로벌 기업들이 대거 포진해 있습니다. 하지만 SCHD가 정말 완벽한 배당주 ETF일까요? 과연 단점은 없을까요? 그리고 특정 시장 상황에서는 왜 SCHD가 다른 ETF에 뒤처지는 현상이 발생하는 걸까요? 그 비밀을 잠시 후에 파헤쳐 보겠습니다. 두 번째 주자는 묵직한 안정감으로 승부하는 VYM, 뱅가드 High Dividend Yield ETF입니다. SCHD가 100명의 정예 용사를 선발하는 방식이라면 VYM은 약 400개 이상의 기업을 편입하여 광범위한 분산 투자를 지향하는 대규모 군단과 같습니다. VYM은 FTSE High Dividend Yield 지수를 추종하며 리츠를 제외한 미국 주식 시장에서 평균 이상의 배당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주식들을 시가총액 가중 방식으로 편입합니다.
SCHD처럼 복잡하고 까다로운 질적 평가 기준을 적용하기보다는 높은 배당 수익률이라는 명확한 기준에 더 큰 비중을 둡니다. 그 결과 JP모건 체이스, 엑손모빌, 존슨앤존슨과 같은 각 산업을 대표하는 초대형 우량주들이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덕분에 VYM은 특정 종목이나 산업의 부침에 크게 흔들리지 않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배당 성장성보다는 현재 수중에 들어오는 현금 흐름, 즉 높은 배당률 그 자체를 더 중시하는 투자자에게 안성맞춤인 ETF죠. 은퇴 후 꾸준한 생활비를 원하는 투자자들이 VYM을 선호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이 넓은 분산이 때로는 발목을 잡기도 합니다. 수많은 종목 중에 성장이 더딘 기업들도 포함되어 있어 주가 상승률은 상대적으로 둔할 수 있다는 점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주자는 화끈한 한방을 노리는 DVY, iShares Select Dividend ETF입니다. DVY는 오늘 소개하는 세 ETF 중에서 통상적으로 가장 높은 배당 수익률을 자랑합니다. 다우존스 미국 셀렉트 배당 지수를 추종하는데 이 지수는 과거 5년간의 배당 성장률이 플러스이고 배당 성향이 60% 이하인 기업들을 대상으로 배당 수익률 순서대로 편입합니다. DVY의 가장 큰 특징은 유틸리티와 금융 섹터의 비중이 매우 높다는 점입니다. 이들 업종은 전통적으로 높은 배당을 지급하는 것으로 유명하지만 동시에 경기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특징도 가지고 있습니다. 즉, 경기가 좋을 때는 높은 배당과 함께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지만 반대로 경기가 나빠지면 배당이 삭감되거나 주가가 크게 하락할 위험도 세 ETF 중 가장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DVY는 높은 배당 수익률이라는 달콤한 열매를 얻기 위해 어느 정도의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 공격적인 성향의 배당 투자자에게 어울리는 무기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세 명의 무사 SCHD, VYM, DVY의 특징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제 당신의 투자 목적에 맞는 최적의 무기를 고를 시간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각 ETF의 본질적인 차이를 꿰뚫어봐야 합니다. 단순히 배당률 숫자만 보고 투자했다가 낭패를 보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기에는 투자자들이 흔히 빠지는 고배당의 함정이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배당 투자의 고수는 현재의 배당률뿐만 아니라 배당 성장률과 주가 성장률을 함께 봅니다. 이 세 가지 요소를 바탕으로 세 ETF를 전격 비교 분석해보겠습니다. 첫째, 현재의 배당률 대결입니다. 이 부문에서는 전통적으로 DVY가 가장 앞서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 뒤를 VYM이 바짝 쫓고 SCHD가 가장 낮은 배당률을 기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장 내 통장에 꽂히는 현금의 양이 가장 중요하다면 DVY나 VYM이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둘째, 미래의 배당 성장률 대결입니다. 이 대결의 승자는 단연 SCHD입니다. SCHD는 까다로운 선정 기준을 통해 꾸준히 이익을 늘려 배당금을 계속해서 인상할 잠재력이 높은 기업들을 담고 있습니다. 지난 10년간의 데이터를 살펴보면 SCHD의 배당 성장률은 VYM이나 DVY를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처음에는 미미한 차이처럼 보일지 몰라도 10년, 20년의 장기 투자가 이어진다면 복리 효과가 더해져 총 배당금 수령액은 SCHD가 훨씬 더 커지게 됩니다. 셋째, 안정성 및 주가 성장률 대결입니다. 안정성 면에서는 400개 이상의 기업에 분산 투자하는 VYM이 가장 뛰어나다고 평가받습니다.
반면 주가 성장률은 시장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장기적으로는 성장 잠재력이 높은 우량주를 담은 SCHD가 가장 우수한 성과를 보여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2022년과 같은 금리 인상기에는 가치주와 고배당주가 주목받으며 VYM이나 DVY가 선방했지만 장기적인 우상향 그래프는 SCHD가 더 가파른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이는 SCHD가 단순 배당주가 아닌 성장하는 배당주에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어떤 ETF가 가장 우수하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당신의 투자 목표와 기간, 그리고 위험 감수 성향에 따라 최적의 선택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만약 당신이 20에서 30대의 사회초년생이라면 당장의 배당금보다는 10년, 20년 뒤에 받게 될 총 배당금과 자산 성장을 목표로 삼는 것이 현명합니다. 따라서 배당 성장의 왕자인 SCHD를 핵심 자산으로 가져가면서 일부를 VYM에 투자하여 안정성을 더하는 전략을 추천합니다. 만약 당신이 40에서 50대로 은퇴를 준비하고 있다면 안정적인 현금 흐름과 자산 방어에 좀 더 무게를 둬야 합니다. 이 경우 넓은 분산 투자로 안정성을 확보한 VYM의 비중을 높이고 SCHD를 통해 성장성을 보완하는 포트폴리오가 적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미 은퇴하여 매달 꾸준한 현금 흐름이 무엇보다 중요한 투자자라면 가장 높은 배당률을 제공하는 DVY와 VYM을 조합하여 월세와 같은 현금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전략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DVY의 경우 경기 민감도가 높다는 점을 인지하고 전체 자산의 일부만을 투자하여 리스크를 관리해야 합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미국 배당주 ETF 투자의 정답은 하나가 아니라 조합에 있습니다. SCHD의 성장성과 VYM의 안정성, 그리고 DVY의 높은 수익률이라는 각기 다른 장점을 이해하고 자신의 투자 목적에 맞게 이들을 현명하게 조합할 때 당신은 비로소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쌓이는 진정한 경제적 자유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성공적인 투자의 첫걸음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